구매를 했고요. 가을 느낌이지 않아요? Black and pink의 조합이 최근에 제일 많이 메고 다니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바이 여러분, 채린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엄청 택배가 이렇게 택배들이 지금 엄청 많이 쌓여 있는데요. 최근에 산 것들 쫌쫌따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아, 일단은 빠르게 빠르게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이건 깜빡 속눈썹이고요. 이거를 두 박스를 쟁여놨고, 이것도 제가 최근에 쿠팡에서 산 건데 제가 가을 딥 진단을 받고 가을 옷들을 좀 샀어요. 그래서 이 옷 같은 경우에도 하루 만에 온 옷인데 딱 봐도 느낌이 가을가을한 게 가을 진단을 받았으니까 이런 옷을 좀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산 옷이거든요. 이게 이 옷도 그렇고 이 옷도 그렇고 제가 쿠팡에서 좀 빨리 오는 옷을 산 건데 상당히 질이 좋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 입을 것 같은, 가을 여자 되고 싶을 때 잘 입을 것 같은 옷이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이 자켓도 쿠팡에서 <laughs> 산 겁니다. 근데 되게 핏도 그렇고 이 무늬 같은 것도 그렇고 꽤나 멋스럽달까? 그래서 좀 급하게 산 거 치고도 마음에 들어서 잘 입을 것 같은 옷이었고요. 가을 느낌이지 않아요? 최근에 제가 산 가방도 좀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LEE 가방을 샀거든요. 요즘에 진짜 데일리로 막 휘뚜루마뚜루 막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원래 제가 짐을 별로 안 들고 다니는 성격이었는데 요새 들어서 약간 세미 보부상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커다란 삼각대를 들고 다니는데 그게 들어갈 만한 가방을 찾다가 요게 좀 예쁜 거예요. 제가 이씨잖아요. 이씨인데 이렇게 LEE라고 써있는 브랜드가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다가 진청 생지 느낌? 이런 거를 샀습니다. 이 화이트 스티치가 완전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옐로우빛이 도는 그레이 느낌으로 스티치가 나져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석 부분에도 LEE라고 써있는 이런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요. 최근에 이 가방도 구매를 했거든요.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엘피디님께서 공구를 하셨 가지고 산 가방인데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 있고 꽤나 최근에 데일리로 잘 메고 다니고 네모나게 각진 가방이라서 그런지 그렇게까지 수납력이 좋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딱 핸드폰, 지갑, 팩트, 틴트 이렇게 넣으면 그냥 딱 되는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이거랑 이렇게 지갑 세트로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꽤 최근에 산 자라 가방인데 이게 조금 더 많이 들어가서 이거를 사실 최근에 제일 많이 메고 다니고 있어요. 요새 제가 진짜 무력이 터져가지고 뭘 많이 샀거든요. 패션템들부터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짠! 요런 쓰리피스 가디건 같은 걸 샀거든요. 완전 등이 그냥 다 파져가지고 이거 입고 다닐 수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사진이나 영상에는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은 이건 치마고요. 이렇게 쓰리피스로다가 샀는데 black and pink의 조합이 예쁘지 않습니까?
Blackpink in your area?
사진으로 봤을 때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고 니트의 시큼한 냄새가 안 나요. 저는 알리에서 사는 옷은 그런 냄새가 좀 날 줄 알았는데 그런 냄새 전혀 안 나고 재질이 솔직히 기대를 안 했는데 괜찮은데요? 이런 실밥 디테일은 좀 아쉬운데 이거 그냥 뭐 잘라서 입으면 되니까 저렴한 맛에 짜잔! 이런 회색깔 크롭 니트 어, 집업 같은 걸 샀고요. 뭐 약간 우글거림은 좀 있네요. 이런 이런 지퍼 같은 부분에. 그냥 무난한데? 괜찮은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다가 입으려고 구매를 한 옷입니다. 이거 싼 가격에 좀 무난한 것 같다가도 여기 지퍼 부분이 이렇게 울어서 이렇게 두 개의 혹이 이렇게 나와 있는 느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예 다 올리면 이런 느낌인데 조금 더 이상해요. 이렇게 내려 입는 게 훨씬 나은 것 같고 이게 왜 이럴까? 이게 너무 이상한. 어머, 내가 이런 걸 샀나? 약간 이렇게 보니까 조금 좀 난닝구 같은 느낌의 재질로 보이는데 또 안에다가 잘 받쳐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샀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비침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도톰하다. 이런 거. 여기다가 받쳐 입으려고 입는 나시 같은데 어머, 이게 뭐람? 어머, 이거 생각보다 좀, 좀 별론데? <laughs> 이러면 한번 받쳐서 잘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너무 꽉 껴서 못 입겠어요. <laughs> 아, 이게 좀 숨을 못 쉴 만큼 좀 꽉 끼는 옷이고 하나 수거함에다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뭐 하자는 옷이지? 요거는 트랙 팬츠 느낌이에요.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그런 재질이고 나쁘지 않은데요? 운동할 때 그냥 편하게 입을 만한 바지로 입고 싶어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렇게만 봤을 때는 괜찮은데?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냥 딱 봄, 가을용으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눅눅하지? 지금 비가 와가지고 좀 젖어있는 포장 상태가 살짝 젖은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색감이 회색 예뻐 보여가지고 산 바지고 너무 눅눅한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허리 부분을 스트링으로 확 조여가지고 입는 그런 바지입니다. 멀멀한 쑥색 같은 색상이에요. 얘도 바지. 제가 바지를 좀 이번에 많이 샀네요. 카고 재질의 바지고 이거는 아랫단에 조이는 디테일 같은 거는 없어요. 대신에 이런 주머니에 지퍼 같은 디테일이 있는 바지고요. 잠궈서 입는 이런 바지입니다. 나시 가디건 같은 애를 샀는데요. 이렇게 보면 지금 무슨 느낌인지 제대로 보이지가 않는 검정 색깔 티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얘는 내가 약간 발레코어 느낌의 재질로 입어보겠다고 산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이런 이런 느낌이군요. 너무나도 후들후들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의 옷이라서 그냥 축 다 늘어지고 모양 잡아서 걸어놓기가 좀 힘든 만한 옷인 것 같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옷을 샀다. 에. 단추가 없는데요? 단추가 없는데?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다니라는 건가? 어, 이상한데? <laughs> 얘는 쿠팡에서 산 옷이에요. 원 플러스 원으로 왔거든요. 근데 원래 저는 이 색깔 니트만 사고 싶었는데 이 회색은 그냥 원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같이 왔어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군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살짝 루즈 핏이잖아요. 근데 이 옷은 더 슬림하게 붙는 듯한 느낌이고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입고 있는 옷보다 한 톤 정도 밝아요. 다 비슷비슷한 이 갈색 니트를 왜 사직겠냐 하겠지만 딥 톤 진단을 받고 나서 이 색깔이 착붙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 이것도 사고 <laughs> 이것도 사고 이런 색깔 옷들을 좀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얼굴이 더 하얘 보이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근데 검정색은 또 제가 그렇게 안 봤거든요? 너무 단절되어 보이는 느낌이랄까? 근데 회색은 조금 제 포컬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도 있는데 또 뭐 아, 얘는 내, 내 퍼컬이랑 좀 안 맞는 하늘색인데 제가 약간 그 올드머니로 그런 거에 약간 요런 하늘 색깔 많이들 매치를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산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재질이 빳빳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축 흐물흐물한 재질이라서 제가 생각하는 느낌은 좀 안 나는 것 같아요. 약간 백에 리본을 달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산 건데 사진이 더 예쁜 느낌? 아, 이건 좀 망했는데? 아, 요, 요 셔츠는 솔직히 좀 퀄리티나 마감이 그렇게 예쁜 느낌은 아니에요. 실밥도 역시나 다 튀어나와 있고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요거는 실패! 이거는 신발을 샀는데 부츠가 갖고 싶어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한 부츠거든요. 이거는 아까 사실 신고 나갔던 건데 보여드리려고 다시 담은 거고요. 되게 저렴한 부츠인데도 괜찮더라고요. 착화감도 좋고 뭐 알리에서 산 거라서 막 엄청 기대를 많이 하진 않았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아, 롱부츠도 하나 살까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아, 이렇게 해서 저의 엄청난 택배들을 뜯어봤는데 최근에 좀 구매한 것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집이 너무 어지럽혀져 있고 이렇게 택배 너무 쌓여있으니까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빨리 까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해요. 안녕!